You know, we ain't got a lot of old money, but we also don't have no <laughs> new money either, though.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가 다꾸 몰아보기 영상을 되게 예전에 찍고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 다이어리 바꾼 거 이후부터는 다꾸 몰아보기 영상을 안 찍었어서 이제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에 6월 말부터, 그러니까 7월부터 11월, 그러니까 10월까지, 그러니까 4개월 동안 쓴 다이어리거든요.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몰아보기 영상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 다이어리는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이거는 디자인랩에서 나온 그리드 노트? 라고 치시면 나올 것 같아요. 디자인랩. 이게 줄도 있고 무지도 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리드 노트는 이 옵션밖에 없었어요. 회색에 이 가죽 덮개? 그래가지고 회색을 샀는데 원래는 흰색을 가지고 싶었거든요. 근데 흰색은 줄노트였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가지고 이거였고, 이거를 뜯어가지고 표지를 제가 그냥 만들까 싶었는데 이게 조금 그래도 튼튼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깔끔하니까 어떻게 할지는 좀 나중에 제가 아마 바꾸면 영상을 찍겠죠? <laughs> 그때 <laughs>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별로 안 남아서 이게 지금 11월 일기를 11월 4일까지 썼거든요. 지금은 날짜가 지났지만 <laughs> 어쨌든 또 밀렸죠. <laughs> 이게 11월 4일부터 이제 12월까지 쓸 예정이에요. 근데 별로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내년 다이어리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뭘 살지 아직은 결정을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쓰고 어떻게 할지 다른 거 나온 거 보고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이것도 이게 잘 끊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순간 접착제로 지금 붙여놨는데 이러니까 완전 튼튼해져가지고 요렇게 밴드로 고정하는 다이어리입니다. 어쨌든 보여드릴게요. 오늘 좀 볼 게 많아가지고 아마 배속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는 새 다이어리와 함께한 일주일 해가지고 여기는 영상을 좀 올렸어요. 그래서 보신 적이 있죠? 이게 원래 쓰던 다이어리 느낌하고 완전 비슷해서 영상으로도 올린 적이 있었던 다꾸입니다. 여기는 안 올렸던 것 같은데? 이거는 예전 다이어리에서도 자주 썼었던 문구점 알파벳이고, 이것도 원래 잘 쓰던 스티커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브랜드 여기 거예요. 이렇게 집게, 제가 가지고 있는 파란색 집게가 있거든요. 이거를 그린 겁니다. 비슷하진 않죠? <laughs> 그리고 여기도 여기 안에 사진을 넣어주고 싶었는데 넣을 사진이 없어서 그냥 놔뒀고, 메모지고 이 집게는 스티커예요. 근데 되게 괜찮죠? 집게로 찝어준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 마스킹 테이프도 이렇게 찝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해줬고, 여기는 제가 가리고 싶은 일기 내용을 다 지금 포스트잇으로 붙여놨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몇 개 더 등장할 예정이랍니다. 다이어리는 되게 그때그때 있었던 감정들을 다 일기에 쓰거든요. 기분 나빴던 거, 오늘 좋았던 거, 슬펐던 거 다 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안 쓰고 되게 좋은 일들만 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제 친구도 그런데 저는 그때그때 있었던 일을 다 쓰기 때문에 되게 <laughs> 메모지가 있을 거예요, 많이. <laughs> 약간 데스노트라서 <laughs> 욕도 좀 많이 써있고, 이렇게 바코드로 이렇게 썼고, 여기도 일기를 원래 쓰려고 했는데 뭔가 그냥 스티커로 마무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덥 스티커를 붙였고, 그리고 여기도 일기를 가려놨죠. 이렇게 조금 여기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되게 새로운 구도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기를 이렇게 썼습니다. 여긴 초록초록하게. 여기 다꾸도 마음에 들어요. 되게 새로운 느낌을 시도했다는 점에서. 이렇게 <laughs> 한 페이지 걸러서 메모지가 하나씩 나오지? 기분이 안 좋았나 봐요, 이때는. 여기 학교 간 날인데 학교. 그러고, 여기는 메모지를 제가 대떡매가 없어요. 그래서 대떡매 대신에 이런 이만한 메모지 있죠? 이만한 사이즈를 이렇게 붙이고 끝에만 붙인 다음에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원으로 자른 거예요. 이것도 되게 나쁘지 않지 않나요? 이게 그냥 흰색 페이지고 다 재미가 없어가지고 60이면은 새로운 종이 붙이고 새롭게 종이를 마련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조금 그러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메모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온유어마인드 제품인데 아끼다가 하나를 붙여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스티커고, 여기 밑에도 요런, 이걸 뭐라 해야 되지? 유선지 같은 느낌을 붙여줬어요. 여기는 여기 영상에 올라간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보라보라하게 완성했고, 여기는 쇼핑몰에서 받은 종이, 그리고 이것도 뒷대지였을 거예요 아마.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어디 거더라? 이게 기억이 안 나요. 어디 엄청 귀여운 거고 아끼다가 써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깔끔하게 돼서 마음에 드는 페이지. 여기도 영상에 올라갔었죠? 그리고 이것도 아까 했던 건데 한 번 더 했네요. 이 종이를 붙이고 싶었을 때 바다 느낌이 나니까 이런 스티커들도 붙여줬어요. 여기는 약간 컨셉이 이거 햄버거랑 패스트푸드라서 뭔가 이렇게 붙였는데 이 빨강색과 검은색을 사용해가지고 여기도 옆에도 그런 느낌으로 해줬고, 여기는 되게 생각 없이 <laughs> 그냥 손 가는 대로 했었는데 그냥 가지고 있었던 그 택이랑 그런 거를 다 붙여줬어요. 원래 할 거 없을 때는 그냥 큰 사진 붙이고 글 쓰는 게 제일 쉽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고, 여기는 되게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 영문 페이퍼랑 같이 빈티지한 스티커들을 좀 붙여줬어요. 이렇게 색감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이 페이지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긴 진짜 진짜 귀찮았었던 날. <laughs> 이 스티커 한 장으로 다꾸를 마무리했었어요. 그래도 이게 막 지저분한, 아까 마음에 안 든다고 했던 페이지 있었잖아요. 굳이 찾지는 않을게요. <laughs> 그냥 좀 기분이 안 좋으니까. 그 페이지보다는 이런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 엽서였나? 엽서 위에다가 이 종이를 붙였고, 그리고 그냥 제가 만든 스티커들 여기다 붙이고, 만들었다기보단 프린트를 했죠. 그냥 뽑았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친구들 만났는데 이 인생 네컷, 셀픽스를 찍고, 그리고 두 개를 오려가지고 여기 두 개를 붙였고, 이 댄스 스티커도 붙여줬어요. 여기는 되게 귀여운 걸 많이 붙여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이거 아끼던 스티커인데 붙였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 모임 이름 사이다 써주고, 여기도 새로운 구도를 시도한 페이지인데 이거 네오우 거기 브랜드 스티커를 샀어가지고 이거를 바로 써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썼는데 뭔가 새로운 구도로 또 하고 싶어. 그래서 이 confetti를 이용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구도로 하시는 분 다꾸를 좀 은근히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해봤어요. 이게 귀엽죠? 이 마테도 타오바오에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는 마법사 이 어딘가 페이지에서 썼어요. 저 스티커를 여기에 썼는데 이거랑 같은 그 스티커 버전인데 같은 대지 안에 있었던 거 하나 스티커인데 되게 다른 느낌으로 비슷한가? 비슷한 느낌인가? <laughs> 어쨌든 색을 다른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파랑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여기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갑자기 <laughs> 메모지가 또 많이 나오... 여기 좀 기분 나쁜 주간이었나봐요. 이렇게 그냥 여기는 설명할 게 없어요. 이 스티커가 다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이것도 귀여운 매드핑거 스튜디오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영상으로 올라간 적이 있죠. 여기 되게 분홍분홍하게 마무리를 했고 여기도 되게 마음에 드는 페이지인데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날은 제 생일이었어요. 누가 봐도 제 생일이잖아요. <laughs> 이렇게 되게 화려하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스티커를 처음으로 한 스티커 전체를 다 써줬습니다. 하나를 다 써가지고 다꾸를 했고 그냥 confetti도 좀 많이 써주고 싶어가지고 화려하게 꾸며본 다꾸인데 그리고 어지간히 귀찮았나봐요. <laughs> ERP 시험이라고 돼있네. 시험 본 날이어가지고 쓸 말이 없었나봐. 그리고 이날도 친구를 만난 날인데 이 스티커 사진 붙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꾸며줬는데 원래는 제가 방에다가 다 벽면에 이렇게 스티커를 아니 그 사진 찍은 거 인생 네컷이랑 다 붙여놨는데 어느 순간 뭔가 지저분해 보이고 너무 많아진 거예요, 사진이. 제가 원래도 제 사진들을 인화를 하는 걸 좀 좋아해서 많이 뽑아놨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붙이고 막 인생 네컷도 붙이고 셀픽스도 붙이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그냥 다이어리에 다꾸를 하는 김에 같이 붙이자 해가지고 요즘엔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꾸 완성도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은 이게 어디 오브제인 정크 스티커를 활용을 했고 이렇게 원형을 이번엔 색깔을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이어서 붙여봤어요. 그리고 이날은 그냥 진짜 생각 없이 했는데 뭔가 공상과학 느낌, 약간 이거 SF 다꾸 <laughs> 느낌이 뭔가 그렇잖아요. 몽환적인 느낌. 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스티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원형 그 트레이싱지인데 이렇게 반절을 잘라서 하나 위에 하나 밑에 이렇게 붙여놨어요. 제가 빨간색 다꾸는 안 하는데 이날은 빨간색 다꾸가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날은 되게 별거 없죠? <laughs> 이건 아마 본가 갔을 때 했던 다꾸인데 제가 다꾸템을 많이 안 챙겨갔어요. 그래가지고 동생이 쓰는 다이어리 60을 쓰거든요, 걔는. 그래서 그걸 찢어가지고 한번 붙여봤는데 뭐 나쁘지 않은 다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되게 비슷하죠, 다꾸가 다. <laughs> 그래서 설명드릴 게 없는데, 아, 이거는 위에 그 뭐라 해야 되지? 스티커 포장 종이? 그거를 아까워가지고 붙여줬어요. 이거는 A7용 속지인데 타공을 안 해서 팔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저는 타공 안 하고 그냥 여기다 붙여줬어요. 원래도 이 여백 남기는 걸 좋아하는데 A7을 쓰니까 더 여백이 잘 남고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가득 채웠는데 여기에 딱 붙이니까 이 여백이 살아서 깔끔한 다꾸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클립 이용해서 꽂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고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이 스티커, 이거 인형을 붙여줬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클립을 이용해서 꽂았죠. 이거 약간 포인트예요. 저 나름의 <laughs> 약간 하늘색과 이 조화, 이 온도, 습도, 이 느낌, 이거가 좋아가지고 이 파랑색도 되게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는 이거 스티커 떼고 남은 거 또 여기다가 붙여줬어요. 스티커 찌꺼기. 뭐 나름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완전 다꾸 초창기 때 썼던 마트인데 오랜만에 한번 둘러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쪽은 원래 노란색으로 다꾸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노란색도 있고 그 스티커 컨셉이 분홍색과 노란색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스티커여가지고 저도 아수라 백작 느낌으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분홍색. 여기는 인스타에 올렸던 다꾸인데 원래 큰 스티커를 붙이고 제가 글씨를 쓰는 그런 다꾸를 즐겨 하잖아요. 근데 이날은 뭔가 작은 스티커를 쓰고 싶은 거예요. 제가 작은 스티커도 좋아해서 많이 샀는데 이 다이어리에 뭔가 쓰지는 못하는 그냥 소장용으로 갖고 있는 스티커가 많았거든요. 근데 작은 스티커를 이용해서 다꾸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글씨와 스티커가 어우러지게 이렇게 다꾸를 했고, 이거는 스티커 뒷돼지를 붙여준 거예요. 제가 돼지에 어울리는 그런 다꾸를 좋아해서 그 작가님들이 스티커를 만들 때 돼지랑 스티커가 어울리게 좀 만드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활용하면 다꾸가 끝나니까 좋더라고요.
여기는 프링코 이용한 다꾸고, 이거는 부일페 갔던 날 다꾸예요. 왜 떨어졌지? 붙여야겠다. 그 부일페 갔던 날 받았던 거 붙이고, 약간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근데 그냥 받았던 것도 붙이고 이런 거랑 어울리는 색감에 좀 들어간, 이게 통틀어서 들어간 스티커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걸 발견해서 이걸 붙여줬고, 이거는 스티커스 작가님 건데 안 쓰려고 했다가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 아끼면 똥 되니까 그래서 바로 그냥 붙여줬고, 이거는 어버블 크러쉬 작가님 명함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증정용 기프트인데 여기다가 차일드후드, 칠드런후드였나? 어쨌든 그 작가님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받았던 엽서인데 거기에다가 이 사진이 뭔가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영화 필름을 붙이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화 필름지를 여기 위에다가 얹었어요. 그리고 이거 엽서를 붙이니까 여기 옆에도 영화 스티커 온유어온 작가님 예전에 받았던 거 또 활용해서 붙여줬습니다. 여기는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너무 그 깔끔함을 챙기려는 나머지 부족한 다꾸가 되어버렸어요. 너무 아무것도 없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또 추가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초록색 느낌이 또 없어요, 많이. 그래서 뭘 붙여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너무 too much가 되느니 또 깔끔한 게 차라리 낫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냅뒀습니다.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유 작가님 스티커도 붙였어요. 10월이 가기 전에 이 달력을 써줘야겠다 싶어서 꺼내서 써준 김에 좀 이 작가님 거 스티커도 붙여주고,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준 스티커인데 이 느낌하고 너무 잘 어울린 거예요. 되게 코지한 이 느낌. 그래서 같이 붙여줬어요. 강아지 너무 귀엽죠? 저희 집에 아빠가 강아지를, 아니 강아지래, 고양이를 갑자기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근데 너무 개냥이야. 진짜 너무너무 사람을 잘 따르고 진짜 막 낭만아 하면은, 아, 이름이 낭만고양이라서 <laughs> 낭만이에요. 우리 아빠가 좀 낭만이 넘쳐가지고 낭만이가 돼버렸는데 얘가 너무너무 귀엽고 뭐 진짜 뭐 이렇게 장난감 던져주면 가져올 기세. 아, 아직 시켜보진 않았는데 가져올 기세야 진짜. 너무 귀엽고 하얀 아이거든요. 근데 털 빠진다고 아빠가 조금 요즘에 좀 스트레스 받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되냥이 너무 귀엽고, 아, 이날도 빡치는 일이 있었나 보네요. 아무튼 이렇게 이거 서울민 작가님 스티커를 되게 되게 좋아해요. 스티커 질이 또 좋고 그런데 거의 다 썼어요, 요즘. 그래가지고 다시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고, 귀여운 건 아니고 감성적이고, 그리고 이날도 제가 이날이랑 이날은 뭔가 촬영을 했어요. 학교에서 하는 거를. 근데 그게 요리라서 국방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주제와 어울리는 요거를 스티커를 골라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메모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식탁처럼 잘라가지고 붙여준 거예요. 근데 별로 좋은 기억은 아니라서. 그리고 이거는 이 4개를 다꾸라고 해야 되나? 저 컨셉을 4개를 만들었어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이거를 만들 때 하나, 둘, 셋, 하나 더 해가지고 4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빨리 쓰고 싶은 거죠. 다꾸를 하기 귀찮을 때. 그래서 이날이 귀찮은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분홍색 붙여주고 그냥 한 페이지 완성했습니다. 벌써 끝났네? 되게 말을 빨리 해서 그런지 빨리 끝났는데요? 배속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는 또 다음 다꾸 몰아보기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꾸 영상이 몰아보기가 그래도 저는 제일 재밌더라고요. 제 취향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취향이길 바라면서, 이거는 다시 재촬영은 못할 것 같아요. 재촬영 마음에 안 들면 재촬영하는데 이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올려야겠어. <laughs> 말이 너무 많이 했더니 목 타고. 어쨌든 다른 다이어리 사면은 그 다이어리 소개 영상을 하면서 이번에까지 썼던 쭉 써왔던 다이어리들 같이 소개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